할렐루야. 오늘 수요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은 옆 사람과 이렇게 축복하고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하나님을 꼭 만납시다. 네, 꼭 안 만날 것처럼 네, 표정이 그래요. 다시 한번 네, 밝은 표정으로 다시 한번요. 시작. 하나님을 꼭 만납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꼭 만나고 돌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이 의식주라 생각이 됩니다. 입는 것, 먹는 것, 또 거주하는 것이 사람이라고 한다면 가장 기본적인 이렇게 욕구고 또 바라야 할 상황일 것 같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이 의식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불철주야 열심히 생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을 광야길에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재우시면서 약속의 땅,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 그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하고 그 약속하신 말씀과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라, 순종하라 명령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의식주 문제뿐만이 아니죠. 한 개인이든지 또 가정이든지 국가와 민족이 사는 길은 결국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또 하나님의 공급하심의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정도 중요하고 개인도 중요하지만 한 나라와 또 기관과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적적인 은혜를 경험한 시간들이었죠. 연속적인 위기와 또 메마른 광야의 환경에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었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속에서 무사히 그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이 신명기를 쓰면서요, 특별히 신명기 팔 장에서는 광야 생활을 회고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을 지켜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신명기 다음에 무슨 말씀이 나올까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네, 네, 어렵죠? 네, 신명기 다음에 여호수아가 나와요. 그죠? 여호수아가 나오기 전에 어떻게 됩니까? 신명기 마지막 부분에 누가 죽어요? 네, 모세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죽기 전에 이제 어디로 갑니까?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를 인도하셨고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갈 것인데 그곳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켜주고 또 명령하는 말씀이 신명기 말씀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장차 이스라엘이 받을, 이스라엘이 들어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었다라는 것이죠. 광야에서 그들은 불순종으로 인해서 많은 시련을 겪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면서 너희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다. 그것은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교만히 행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과 규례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여호수아도 계속 보고 있지 않습니까? 언제요? 매일 성경 큐티요. 그죠? <laughs> 네, 매일 성경 통해서 큐티가 여호수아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도 처음에 일 장에 뭐라고 합니까? 그 율법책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어디를 가든지 뭐하리라? 형통하리라. 그죠? 이렇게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가나안 땅에 가기 전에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될 것, 너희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러한 전체의 내용을 가지고 오늘 저는 말씀을 몇 가지로 좀 살펴보고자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요, 광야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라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이 광야 생활의 경험을 회고한다라는 것이죠. 그 광야 생활을 걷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 본문 이 절의 말씀인데요. 이 절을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광야길을 걷게 하셨다. 그죠? 우리가 좋아서 간 게 아니고 누가요? 하나님께서 그 광야길을 걷게 하셨다. 빨리 갈 수 있는 그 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일부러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들에게 이 광야 생활을 걷게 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광야하면 어떤 것이 먼저 가장 떠오릅니까?
네, 물도 없고 척박한 땅이고요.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이 예, 불편한 곳이 광야이죠. 그래서 저주의 땅, 정말 버림받은 땅, 그곳에 아, 정말 살지 못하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버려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광야라고 일반적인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눈을 들어서 그 광야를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광야는 어떤 곳이었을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와 함께? 하나님과 날마다 날마다 함께한 곳이 어디였어요? 광야였어요. 아멘이신가요? 예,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받고 낮에는 뭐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또 신발이 헤어지지 않고 옷이 헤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 어디였어요? 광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광야, 광야 생활은 힘들어서 하기 싫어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광야 생활을 어떻게 했다? 일부러 하게 하셨다라는 것이 핵심이죠. 그래서 이 광야 생활을 기억해라 라고 말씀한다라는 것이죠. 그곳에서 내가 너희를 어떻게 먹이고 입혔는지, 너희를 어떻게 지켜주고 보호했는지, 너희를 어떻게 사랑했는지를 기억해라 라고 말씀한다라는 사실이죠. 이 광야에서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양식이 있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만나. 아멘. 자, 우리 아까 인사했죠. 누굴 만나자고요? 하나님을 꼭 만나시길 바랍니다. 네, 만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일용할 만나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욕심 부리지 않고 매일매일 이것을 취함으로써 자기가 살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다라고 말하고 입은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어서 삼 절에는 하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뭐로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에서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누가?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광야 생활 하고 싶습니까? 안 하고 싶습니까? 안 하고 싶죠. 근데요, 하나님은요, 광야 생활을 통해서 어때요? 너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낮추시며. 말씀 좀 띄우실까요? 삼 절. 너를 어떻게 해요? 낮추시며. 그죠? 겸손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에 너를 어떻게 해요?
주리시며, 예, 금식하면 힘이 빠진다 그랬죠? 내 힘을 이렇게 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걸 지켜주면 안 돼요. 그래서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뭐를 먹이셨어요? 만나, 만나. 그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너희들에게 먹을 양식을 주었다는 것. 그것은 왜 그랬느냐? 사람이 뭐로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무슨 모든 말씀으로 사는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아멘. 네, 이 땅 가운데 양식이 필요하죠. 네, 그것이 불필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너희가 진짜 사람이 그것으로만, 세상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사는 인생들이 아니다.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것을 통해서 광야 생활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리기도 하고 목마르기도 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요, 아버지가 그 아들과 자녀를 징계함을 통해서 그 아들이 바른 길을 가도록 걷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셔서 죄에서 돌이켜서 다시는 그러한 죄를 범치 않도록 옳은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특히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 동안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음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사십 년 동안 약 이백만이 넘었을, 그죠? 한두 명이 아니라 이백만 명이 넘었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엇을 해결해 주셨습니까? 의식주, 그죠? 먹는 것, 입는 것, 잠자는 것을 다 해결해 주셨고요. 특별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안전을 지켜 보호해 주셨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실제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 백성들을 광야 생활에서 친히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증명하는 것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라는 것이죠. 이 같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이제는 어디서도 베푸실 것이다? 가나안 땅에서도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한다라는 것이죠. 광야에서 받은 은혜 가나안에서 멈추면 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이 율법책을 다 지켜 행하면 너희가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떻게 하리라? 형통하리라. 이 은혜가 그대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위로를 삼고 곧 임하게 될 가나안 생활을 더 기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을 고와 같이 광야에 그냥 버려지는, 버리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먹을 것이 없고요, 입을 것이 없고 쓸 것이 부족하고 육신이 연약해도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꼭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영적인 만나를 날마다 날마다 공급하여 주옵소서. 그 영적인 만나, 우리에게 필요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날마다 날마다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공급해 주옵소서. 그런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시작한 지 며칠이 지났을까요? 십오 일 딱 보름이 됐습니다. 절반. 네, 송구영신 예배 드린 지가 엊그제 같은데요. 특새를 지나고 며칠 있다 보니까 벌써 보름이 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아마 이천이십오 년 송구영신 예배도 곧 다가올 겁니다. 그렇죠? 네, 우리에게는 시간이 정말 정말 빨리 지나갑니다. 그래서 하루하루에 누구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한다는 것이죠. 그 가운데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꼭 붙드시고 그 나를 살리시는 생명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풍요로운 이 가나안 땅을 예비하신 하나님이다라는 말씀이에요. 모세는 이곳에서 광야 광야 생활과 대비해서 가나안 땅에 풍족함이 있다는 것을 계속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광야, 이 가나안 땅은 어떤 곳이냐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것이죠. 이제 가나안 땅은 광야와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른 곳이에요. 비옥하고 많은 소산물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아멘. 하나님이 너희를 어디로 인도하신다고요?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신다. 그 아름다운 땅이 어디냐? 봤더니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풍성하게 있다는 거예요. 농산물도 풍성하고 너희들이 먹고 마시기에 부족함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런 곳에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당시 이 근동 지방은 대부분이 척박한 사막이나 광야의 땅이었던 것에 비춰보면 가나안 땅 그야말로, 그죠? 상대적으로 옥토밭이었다는 것이죠. 모세는 비록 자신은 그곳에 들어갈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가나안 땅에 대해서 자세하고 상세하게 묘사해주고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릴 기업이고 땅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풍요로운 땅을 얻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토록 오랜 기간 동안 광야에서 연단을 받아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이제 곧 그 예비된 풍요로운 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도 분명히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이제 사실상 너무나도 극과 극의 다른 환경에서 이제 이렇게 생활할 것을 눈앞에 두고 있다는 것이죠. 언제나 떠날 것을 전제하고 머물었던 그 광야에서 불안했던 생활이 이제는요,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이고, 그죠? 이제는 유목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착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예비하신 것이죠. 그곳에는 많은 풍부한 물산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유함과 풍족함이 있으면 따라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이 따라왔을까요? 그러면 나태함과 게으름과 수많은 유혹과 타락할 만한 그 많은 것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왜요? 배가 따뜻하고 등이 따시면 어때요? 하나님 찾을까요? 안 찾을까요? 찾긴 찾으나 갈급함이 덜하겠죠. 그죠? 왜? 배고플 때 먹을 게 없으면 하나님 주세요. 그죠? 하면서 쫙 주시고. 근데요, 이제 먹을 게 있어요? 없어요? 널려 있는 게 먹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게 덜하겠죠. 또요, 떠나면서 날마다 날마다 추위와 더위에 피해서 유목생활을 했는데 이제는요, 따뜻한 아랫목에서 이제는 움직이도 이사 갈 필요도 없고 아랫목에서 따뜻하게 지내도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더 찾겠습니까? 덜 찾겠습니까? 덜 찾겠죠. 그것을 대비하라 라고 말씀한다라는 것이죠. 이제 너희가 들어갈 그 가나안 땅은 많은 우상들이 있을 거고 많은 나태함과 게으름과 유혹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사람이 뭐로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꼭 기억해라 라고 말씀한다라는 것이죠. 아멘이신가요? 그것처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우리나라만 봐도 어떨까요? 많이 풍성해졌죠. 하나님께서 경제적인 부도 주시고 교회와 많은 성도들도 주시고 또 세계 선교를 감당하는 정말 세계 십 대 강국의 경제대국에 들어섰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한 나라인 줄 아시죠? 네, 지원을 받던 아이엠에프에서 지원을 받던 나라가 세계를 지원하는 나라는 우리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많은 아시아와 동남아 사람들이 이 대한민국을 예, 벤치마킹해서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이 이렇게 일어설 수 있었는가라는 것을 본다라는 것이죠. 놀라운 일 아닐까요? 누구의 축복일까요? 하나님의 축복이죠. 이거는 누구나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죠? 우리가 늘 새벽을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님들, 밤을 지새워가면서 예배당에서 기도하시고 주무셨던 권사님들, 그죠? 지금 찾아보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네, 거의. 네, 목회자도 그런 분 거의 안 보이시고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한국교회는 예, 틈만 나면 네, 기도원 가고요. 날마다 소나무 뿌리 몇 개 잡고요. 그죠? 날마다 부흥사 오면 예, 그 말씀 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교회 저 교회 가면서 말씀 은혜를 받으려고 막 따라다녔던 그 열심이 있었습니다. 지금은요, 많이 식어버렸죠. 왜 그랬을까요? 예, 나태함과 게으름의 유혹 속에 우리가 나도 모르게 서서히 빠져나가는 것이죠. 예, 개구리가 어때요? 뜨뜻한 미지근한 물에 있으면 어떻게 죽어요? 바로 죽나요? 서서히 죽나요? 서서히 죽죠. 자기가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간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주의하고 경계하라라고 말씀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늘 기억해야 될 것은 그거로만 사는 것 아니다? 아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뭐로 산다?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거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읽고 듣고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매일 뭐를 할까요? 새벽 기도도 하고요. 또 뭘 할까요? 매일 성경 큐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는 분 많이 계실 것 같죠? 네, 딱 열두 분 신청하셨어요. 열두 분. 예수, 예수님의 열두 제자처럼 열두 분 하셨는데요. 아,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 다음 해가 있어요. 그 다음 해가 봤더니 우리 청년부가요, 매일 성경을 하겠다라고 전체를 신청했어요. 아멘. 네, 박수 쳐줘야 되지 않나요? <laughs> 네. 또 여기서 봤더니 우리 중고등부도 한대요. 그래서 중고등부에 맞는 청소년 큐티를 또 한다고 신청을 했어요. 박수 아닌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도 하고 고백도 하지만 정작 그러한 삶을 살기를 싫어해요. 왜요? 우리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점점점 반대되는 삶을 살고자 내가 가만히 있어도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사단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아요. 그래서 날마다 내 자신을 쳐서 복종하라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가나안 땅 좋은 곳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에요. 그러나 경계하고 주의할 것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아멘. 우리 모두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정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큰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요, 문제는 양식의 기근보다 말씀의 기근이다라는 말씀인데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주셔서 먹게 하신 그 관련된 말씀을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삼 절 다시 한번 말씀을 볼 텐데요. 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인간 생존에 있어서 떡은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매우 중요하죠. 네, 며칠은 굶을 수가 있습니다. 뭐 한 끼, 두 끼. 저도 삼 일은 굶어봤다 했잖아요. 네, 쓰러집니다. 네, 앰뷸런스 안 온 것이 다행이죠. 근데요, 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사실 이 육체를 가진 모든 인간은요, 이 양식의 문제가 늘 우리 삶을 괴롭힙니다. 네, 예전에 정말로 먹을 게 없고 부족했고 했던 우리 어르신, 우리 권사님들은요, 어때요? 보릿고개라고 있죠. 보릿고개. 우리 젊은 세대는 잘 모를 거예요. 그죠? 육이오가 언제 난지도 몰라요. 근데 보릿고개 하면 먹을 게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매우 부족했어요. 그죠? 꽁보리밥이 있으면 다행이에요. 그죠? 옥수수 죽 끓여서 먹고요. 이런 상황. 저는 그걸 경험한 세대는 아니에요. 저도 칠십 년대생인데 그것을 지나서 그런 상황들을 보고 듣고 했는데, 그때는 어때요? 진짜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먹을 게 없어서 어떻게 하면 자녀들에게 먹을까, 먹을 거 이런 거를 공급해 주려고 부모님들이, 그죠? 이렇게 싸다가 아랫목에 또 숨겨놓기도 하다가 이렇게 먹였던 게 생각나요. 먹는 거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사람이 안 먹으면 예, 영양실조도 걸리고 병도 들고 죽게 된다는 것이죠. 면역력도 약해지는 것이죠. 이것처럼 사람이 가장 기본적인 것, 먹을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식의 문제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고, 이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때로는 수모도 견뎌야 되고요. 내 자녀를 먹이기 위해서, 내 가족을 먹이기 위해서 어때요? 때로는 욕도 들어가면서, 때로는 하지 말아야 될 것도 하면서, 그죠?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먹고 사는 문제 가지고 애를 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 육의 것을 위해서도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애쓰고 힘쓰고 하는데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려고 애를 쓰는가? 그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고서는 절대 움직이지 않겠다. 그런 분이 계실까요? 없을 거예요. 그죠? 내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 한 절이라도 먹지 않고는 움직이지 않겠다. 그런 분 안 계실 거예요. 내가 자녀에게 좋은 것 입히고 좋은 것 사서 줄 줄은 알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겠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움직이지 않겠다 하는 분 계실까요? 드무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떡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하다. 자녀를 살리고 자녀를 키우고 너희 가정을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우리는요, 저희 자녀들한테도 가끔씩 얘기해요. 부모는 한계가 있어요, 없어요? 너무 많아요. 한계 해주고 싶어도 다 해줄 수 없는 게 부모고요. 대신 아파줄 수 없는 것도 예, 부모고요. 부모가 다 해줄 것 같지만 다 해주지 못해요. 그러나 자녀에게 분명하게 합니다. 부모도 육신의 부모는 너에게 다 못 해주지만 누가요? 하나님, 영적인 너희 아버지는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고 가르쳐주고 말씀한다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과 다음 세대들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그래서 영혼의 양식이 늘 끊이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왜요? 육은요 곧 사라집니다. 그렇죠? 그러나 풀은 시들고 꽃은 마르나 뭐가요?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는 나이가 들면 이제 병들고 아프거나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면 끝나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요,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어때요? 동일하신 분. 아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누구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 모세가 믿었던 하나님도 내가 믿는 하나님과 똑같고요. 아브라함이 믿고 섬겼던 하나님도 내가 믿는 하나님과 똑같고요. 사도 바울이 믿었던 하나님도 예수님도 내가 믿는 예수님과 하나님 똑같다는 거예요. 과거, 현재, 미래 하나님은 성경 육십육 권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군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행해야 되겠군요 라는 것을 꼭 마음판에 새기면서 우리 또한, 우리도 중요하지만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신앙의 유산을 잘 넘겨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마지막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와 내 집은 누구만 섬기겠다? 할렐루야. 박수 한번 쳐줄까요? 아, 너무 우리 집사님 그저 은혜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자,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 너희는 택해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게 그냥 쉽게 나온 걸까요? 아니요. 그것은 자기의 인생 여호수아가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았으면서 그 안타까움에 그 가족들과 그 후대들에게 말씀하는 유언과 같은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 후대들에게 무엇을 남겨주고 싶습니까? 돈이요? 사라집니다. 뭐 건강이요? 뭐 사업이요? 아니요. 곧 사라진다니까요. 그것은 오래 못 가요. 그러나 영원히 변하지 않고 영원히 그들과 함께하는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시고 그들에게 신앙과 믿음을 잘 계승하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의 양식도 중요하지만 영의 양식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오십이 주 그죠? 빠지지 않고 내가 주일을 성수하겠습니다. 결단을 요청했죠. 우리 새가족이 그것을 결단했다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네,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 나온 우리 성도들, 또 영상으로 드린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내가 하루에 한 장이 됐던 두 장이 됐던 열 장이 됐던 하나님의 말씀을 꼭 묵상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네, 매일 성경이 됐던 그냥 내가 스스로 성경을 읽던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고는 내가 움직이지 않겠다. 아멘. 네, 그러한 믿음과 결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래서 누굴 만나야 돼요? 하나님 만나야 돼요. 그래서 늘 기도할 때 하나님 뭐 해주세요? 만나주세요. 아멘. 영의 양식 만나도 주시고 나하고 하나님 직접 만나셔서 내 인생의 모든 문제, 내가 어떻게 나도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사업의 문제도 하나님 만나면 다 백 퍼센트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은혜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자녀가 어렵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세요. 내 말은요 오래 못 가요. 왜요? 우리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계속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너희와 늘 함께 하실 거고 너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기대하시, 기다리시고 너를 기대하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너를 눈동자까지 지켜 보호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빨리 누구에게로 와라? 하나님께로 오라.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라고 계속 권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부으실 은혜를 생각하고 기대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 오늘도 승리하며 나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